조금만 눕혀고요. 시선 처리를 이쪽 보는 게 낫죠.
그러니까 좀 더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쪽으로.
예.
네. 전문가 도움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출판사 출판을 한다면 전문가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근데 두 가지 측면이에요. 기획 의도된 대로 내가 딸려갈 거냐, 내 주장을 필 거냐, 출판사를 하더라도. 근데 중요한 건 이런 것 같습니다. 돈을 쓰게 돼 있어요. 자 볼까요? 작가가 됐는데 내가 500권 정도는 아니지만 이런 거였어요. 1000권 개런티라든가 아니면 3000권 정도 개런티를 요청하는데 1000권 개런티 하면 규모가 작은 데고요. 3000권 정도 개런티 한다면 규모가 큰데요. 저는 출판사 이름을 얘기할 수 없지만 3000권 개런티도 받아봤고 1000권 개런티를 받았는데 제가 개런티를 받았다는 건 1000권을 팔아줘야 되는 거거든요. 제 마케팅 능력으로. 자신이 없어요. 어려운 책이니까. 그래서 저는 자기 출판을 결정하게 됐고 제 시장 분석을 하는 게 이런 거였습니다. 어떤 출판사를 선택하고 어느 정도 비용 예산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출판하면 좋은지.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건 뭐냐면 와이프한테 허락을 받았죠. 300에서 500 정도 투자를 해야 된다. 내가 1000권 개런티 하게 되면 15,000씩만 해도, 그죠? 비용이 1000만 원 이상 내가 투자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적어도 max 1,500인데 한 max 500만 투자해도 나는 남잖아요. 부담도 없고 책을 팔아야 될 부담도 없고. 그래서 저는 자기 출판을 결정했고, 노멀하게 보면 자기 출판은 이론적인 지식은 대학에서 배우겠죠. 경영을 배우든 마케팅을 배우든. 근데 그걸 못 배워도 상관없습니다. 두 번째, 직무적인 기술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제가 IT 1세대로서 독학해가지고 웹마스터를 최초로 관여를 해보면서 교육생을 이끌어봤는데, 그때 당시에 관리자 페이지 기능이 처음 나왔어요. Before After. 관리자 페이지에 뭔가 입력을 하면 나타나는 애프터가 나타나게 되거든요. 근데 그런 입력하는 것도 몰라요, 대학생들. 세 가지로 공부시켰는데, 하나는 그 컴퓨터 활용 능력, 두 번째는 일러스트와 포토샵은 반드시 배워야 돼요, 지금. 그리고 세 번째는 ERP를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면 내가 가려고 하는 대기업들은 모든 기업들이 ERP를 쓰고 있거든요. 근데 그 ERP에 대해서 공부하는 게 저는 취업 준비하는 가장 메모 옆에다가 날짜를 썼더니 그게 다 돈이 돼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도 그런 영감을 얻은 것들 또는 아이디어가 난 것들은 반드시 어느 실시간으로 메모를 해두시고 날짜를 적어서 기록화시키다 보면 굉장히 취업에 도움이 된다는 거고요. 자기소개서 쓸 때 절대 단점을 쓰지 마세요. 안 써도 됩니다. 자기의 팬이 있는가, 추종자가 있는가. 일 잘하는 사람 보면 자기 입사와 동시에 자기 팀원을 또 스카우트할 준비를 해요. 자기 후배들과 동기들, 아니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래서 자기만의 팬이 있고 또는 추종자가 있다 그러면 좀 더 직무도 빠르고 팀워크도 빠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멘토들을 만나거나 현직자를 만나거나 선배를 만날 때, 아, 저요. 손가락에 이름 두고 이렇게, 아, 저 사실은 대학생 몇 학년인데요. 어린아이 목소리 내면서, 특히 여성분들이 그걸 많이 하는데 절대 어린아이 목소리 내면 안 돼요. 여러분 직장인 프로예요. 그 목소리 톤을 유지하셔야 돼요. 어떤 음을 하면 사람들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하실까요?
솔, 솔. 어우, 정확합니다. 도레미파솔 솔 솔. 그 음이 영혼을 가장 잘 울릴 수 있고 가슴에 새겨지게 하는 음이라고 저는 배웠고요. 그걸 굉장히 추천하고 있습니다. 거고 30분 이제 Q&A 미리 받을 거고 중요하죠. 그 다음에 30분은 친교 하는 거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소장님 너무 안 웃어요.
아, 그래요?
소장님 너무 저승되셔서 무서워서 안 웃어요.
아니, 안 느껴져요.
원래 웃으시면 잘 웃으시는데 안 웃으셔가지고 너무 첫방울이라 두 분 다가 긴장해가지고 안 <laughs> 막 얼마나 좋은데 이 분위기인데 이 원래 이 분위기로 해야 재밌는데.
긴장해가지고. 뭐 싸우는 것도 아니고. 원래 이 분위기가 나와야 되죠. 아, 다시 한번 할까요? 우리끼리?
아니, 다음에 하려고.
아니요, 어차피 네.
이찬원 작가님하고 할 거예요.
작가님 또 하실 거예요. 아, 내가 한번 붙여볼게요.
아니, 30분 어차피 채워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여긴 자리를 비워야 되거든요.
아, 몇 시까지?
벌써 12시가 됐어.
촬영 들어갈까요?
책을 치워야
어떤 거요?
이거요? 아, 이거 다시 줄까요, 그럼? 이상은 뭐.
네.
자, 5개만 하고 클로징 하겠습니다. 네, 시작.
북쇼 2부 순서입니다. 어떻게 보면 작가님하고 여기 오신 분들하고 같이 소통하는 시간이고요. 저희가 사전에 한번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한번 질문거리를 한번 받아봤어요. 이 중에서 조금 답변하기 곤란한 답변도 있을 것 같아. 뭐 이런 거. 연봉 궁금해요. 이건 제가 그냥 작가님 <laughs> 이거 한번 물어보고 소장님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작가님 인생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사람? 컨설팅, 그러니까 하셨던 사람 중에 인상 깊었던 사람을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세상에 참 잘난 분이 많아요. 그거를 경제적 숫자하고 연결해가면서 사신 분도 계시고, 신앙적으로 강하시고, 그래서 굉장히 좋게 외벽이 굳어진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막히게 되면 혈이 막히고 B가 다 체크돼 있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묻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아니, 이게 어려운 책이라서 독자를 위해서 A는 조금 쉬운 거, B는 조금 어려운 거, C는 난이도 있는 거. 그래서 이제 그 똑같은 글에도 체크를 했던 기억입니다. 그래서 제일 좋게 많이 읽으면 좋을 층은 7년에서 한 10년 차 정도 되는 수준의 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봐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어떻게 하시면 좋은지.
예, 예. 아, 그렇구나.
네.
아, 예.
다시 생각했습니다.
네. 그렇게 말만 하시면 안 되고 돈을 내셔야 돼요.
하나는
북쇼에 대한 아이디어.
북쇼에 대한 아이디어는 그런 도식, 아까 소장님께서 그 도식 도표 이런 게 안 PPT로 안 되어 있었으니까 그런 거를 그냥 제 생각이에요.
예. 그렇죠. 네네네.
그런 거를 그런 아까 Q&A 판 있잖아요.
네네.
그런데 따로 그런.
내용도 이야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직무적인 책임이니까 뭐 PPT로 해도 뭐 특별할 게 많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에세이 시집 형태로
예, 예.
정말 뭘로든
되니까 좋은 문구들 뭐 13 이렇게 해가지고 직접 쓴다거나 그 웹페이지 있다고 이렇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은 거 알죠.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구글 지도 지역 가이드 레벨 8이에요.